안녕하세요. 테슬라 모델3 전국 판매 1등 문팀장 프로모션입니다. 테슬라 모델3 보시는 분들에게 희소식이 있습니다. 지난 5일 테슬라 코리아는 올해 4월 출시 후 5월 수입사 판매 1위를 기록한 모델3 RWD 및 long range trim 구매자들에게 약 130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tinting 서비스와 하이패스 단말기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모션은 9월 말까지만 한시적으로 운영한다고 하니 이처럼 프로모션이 좋을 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테슬라 차종은 취급 가능한 캐피탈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전용 견적기를 사용해야 저렴함은 물론이고 빠른 출고까지도 가능합니다. 캐피탈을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테슬라 캐피탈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생각보다 금리가 비싸니 주의하시고 더 저렴한 금리 캐피탈도 많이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전기차 추가 보조금이 적용되는 렌트리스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금 할부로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도 렌트리스 할인 차량으로 견적받아보시고 렌트리스로 진행 많이 하시니 참고해 주시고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도 전부 캐피탈에서 선주문을 통해서 저렴하게 진행 가능한 렌트리스 물량임을 안내드립니다. 저희 프로모션 담당자인 문 팀장은 테슬라만 두 대째 구매하여 이용 중이고 누구보다 테슬라 차량을 많이 판매했습니다. 테슬라 차량들은 신차 검수가 매우 중요한데요. 계약부터 신차 검수, 신차 패키지까지 완벽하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테슬라 모델3 하이랜드의 주요 변경사항 안내 드리겠습니다. 신형 테슬라 모델3 하이랜드는 기존 모델3보다 전장이 늘어났습니다. 외관이 더 세련되고 날렵해졌습니다. 공기 저항 계수가 낮아져 주행 효율이 증가했습니다. 바람과 주변 소음이 30% 감소했으며 충격 소음은 25%, 도로 소음은 20% 개선되었습니다. 기존 Midnight Silver와 Red 컬러는 Stealth Grey와 Ultra Red의 외장 컬러로 대체되었습니다. 차량 유리는 흡음 유리로 제작되었습니다. 서스펜션 변경으로 승차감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뒷좌석 8인치 rear 터치스크린이 탑재되었습니다. 실내 소재가 고급화되었고 ambient light, 1열 통풍 시트가 추가되었습니다. steering wheel의 gear shift 레버와 방향 지시등 레버가 삭제되었습니다. 대신 방향 지시등은 steering wheel 좌측 버튼식으로 교체되었고 기존 gear shift가 사라지고 전면에 터치스크린으로 조작하게 됩니다. 혹시 터치스크린이 작동되지 않는 경우를 대비해 룸미러 근처 루프 쪽에 비상 변속 버튼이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RWD의 경우 9개의 스피커와 싱글 앰프, long range의 경우 17개의 스피커와 dual 앰프가 설치되었습니다. 변경된 내용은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하이랜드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테슬라 전문가 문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